할렐루야. 5월 6일 수요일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혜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아침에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가 열려지게 하시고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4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너무 본문이 길기 때문에 1절, 2절, 3절 그리고 21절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4장 1절, 2절, 3절, 21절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구약성경 284페이지입니다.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너는 가증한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21절입니다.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스스로 죽은 모든 것은 먹지 말 것이나 그것을 성중에 거류하는 객에게 주어 먹게 하거나 이방인에게 파는 것은 가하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에 삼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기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떻게 믿음을 지키며 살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표현을 하며 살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갖고 살아가고 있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길, 또 그 뜻으로 조금씩 조금씩 가고 있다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신명기 14장은 하나님이 택하신 성민이, 기업이 실제적인 삶에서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1절을 함께 보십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이 말씀은 죽은 자를 위해서 애도할 때 지켜야 할 규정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죽은 자를 위해 자신의 몸을 베지 말라고 또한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자신의 몸을 베면서까지 학대했을까? 그것은 그 당시의 풍습이고 관례였을 것이라는 것을 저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누군가 죽었을 때 애도하는 것은 이해가 되지만 몸을 베면서까지 피를 흘렸던 이방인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가증하게 여기셨다라는 겁니다. 이들이 이렇게까지 한 이유는 분명히 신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어쩜 피를 흘려서 제발 죽음의 칼날에서 죽음으로 넘어진 그 사람들을 보고 두려워함으로 죽음의 칼날에서 피해가기 위한 행위를 통해서 두려움을 피해보고 싶었던 그 당시의 사람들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분명하게 하나님의 성민으로서 기업으로서 금해야 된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장면은 열왕기상 18장에 보면 비슷한 이 장면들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 열왕기상 18장은 어떤 챕터입니까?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바로 이 바알과 아세라 숭배자들과 싸우는 그런 전투입니다. 1대 850대의 싸움에 바로 갈멜산의 전투입니다. 그런데 1대 850대 그 싸움에서 바알 숭배자와 아세라 숭배자들이 그들의 신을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응답이 없으니까 제단 주위에서 뛰놀기 시작합니다. 이를 보고 선지자 엘리야가 비웃습니다. 자리를 비웠는지, 어디 너희 신이 멀리 가셨는지, 아니면 낮잠을 자고 있는지 깨워야 되는 것 아니냐 라면서 조롱을 하고 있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열왕기상 18장 28절에 보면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바로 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이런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마침내 부르기도 하고 제단에서 뛰놀기도 하고 그래도 답변이 없고 응답이 없으니까 규례를 따라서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자신들의 몸을 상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우상숭배 최고의 단계는 자신의 몸에 해를 가하는 것입니다. 신을 달래보려는 우상숭배자들의 의식인데, 여러분 사실 종교라는 이름으로 살짝 바꾸어서 사람들에게 다가오고 영향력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알이고 그것이 아세라입니다.
이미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금지시키신 일들을 다시 신명기를 통해서 기억나게 하시는 분명한 이유가 무엇일까? 신명기 14장 2절에 그 이유를 말씀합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이스라엘을 금지시키는 이유는 여호와의 성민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민이 무슨 뜻입니까? 거룩할 성, 백성민, 바로 거룩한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거룩한 백성은 성결함과 순수성을 지키는 백성이 거룩한 백성입니다. 성결함과 순수성을 지킬 때 거룩하다는 단어가 성립이 됩니다. 이것은 다른 불순물들이 섞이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성민이라고 부르신 이유는 여러분 무엇입니까? 세상과 함께 가는 존재들이 아니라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사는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한 백성이 우리의 신분이라고 믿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룩한 백성은, 성민은 세상의 풍속과 그들이 즐기는 것, 추구하는 것을 거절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또한 이 땅 가운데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를 2절에서 확실하게 밝히시는데 그 또 다른 이유는 하나님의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다라는 이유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신 겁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시민으로 삼아 주신 건가요? 이스라엘을 또 우리를 택하신 이유는 자격을 보고 실력을 보고 우리 어떤 조건을 보시고 택하신 것이 아니라는 분명한 그 사실을, 그 진리를 저와 여러분들이 알고 있습니다. 이 사실 하나만 생각하더라도 저와 여러분들은 엄청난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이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는 찬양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감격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은혜 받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저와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 택해서 하나님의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다라고 오늘 신명기는 말씀합니다. 기업이라는 뜻, 히브리어로 세굴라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세굴라는 보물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보물이 아니라 개인이 소장하는 가장 귀하고 소중한 보물이 바로 이 세굴라, 기업입니다. 하나님께 이스라엘은 그냥 재산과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보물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냥 하나님의 재산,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특별한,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귀한 보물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세굴라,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 46절을 보면 주님께서 천국이 마치 이와 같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감추어진 보화에 대해서 비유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이 보화가 바로 세둘라, 기업입니다. 이 보화는 발견하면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숨겨두고 기뻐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아무에게 보여주고 자랑하지 않습니다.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살 만큼 귀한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그런 세둘라, 기업이라고 보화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와 같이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기업은 다음과 같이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신명기 14장 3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우리 14장 3절을 읽겠습니다. 너는 가증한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여러분, 육해공군의 음식 중에서 먹어야 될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미 이 말씀은 레위기 11장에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늘은 이 부분은 지나가겠습니다. 그렇지만 왜 이렇게 다시 이스라엘에게 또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너는 가증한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가증한 것, 바로 히브리어로 토에바라는 뜻입니다. 토에바, 예, 가증한 것, 예, 토에바, 뭔가 의미가 있죠. 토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가증한 것은 몹시 싫어하다, 가증스럽게 행하다 라는 뜻이 바로 토에바입니다. 혐오와 역겨운 것이 바로 가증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토에바, 토해내야 됩니다. 가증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먹는다라는 이 아칼이라는 뜻은 먹는 것을 넘어 삶을 즐기는 모습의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나의 백성들아, 세상에 가증한 것들, 내가 몹시 싫어하는 것들, 그것을 토해내고 즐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민은 무엇을 먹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기업의 백성은 무엇을 먹고 살아야 합니까? 성민이, 거룩한 백성은, 하나님의 기업의 백성이 먹어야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시험을 물리치시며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런데 이 떡을 먹지 않고 살면, 여러분, 아모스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모스 8장 11절 13절입니다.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그날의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니라. 여러분, 말씀 먹지 않으면, 말씀을 취하지 않으면 남녀가 쓰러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세상은 먹고 마시고 즐기고 있는데 저와 여러분들 성민은, 또 하나님의 기업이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 말씀을 먹지 않는 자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그날에 다 쓰러져 죽게 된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지금 무엇을 먹어야 합니까? 우리가 지금 무엇을 먹어야 합니까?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공동체가 오늘도 무엇을 추구하며 무엇을 먹고 무엇을 즐겨야 됩니까? 바로 말씀을 먹고 말씀을 즐겨내고 주야로 묵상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될 때, 우리의 가정이 될 때, 우리의 공동체가 될 때 우리는 기근이 와도 쓰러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COVID 19으로 확진자도 생겨났습니다. 집에는 여러분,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확진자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진짜 생겨나고 증가돼야 되는 그러한 현상은 확진자도 아닙니다. 확진자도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생겨나고 증가돼야 되는 현상은 확신자가 증가되고 또 그것이 전파돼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의 공동체가 또 우리의 가정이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확진자, 확진자가 아닌 확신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하나님이 신명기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메시지는 결코 오래된 과거의 쾌쾌 묵은 오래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또 지금 이 시대에 필요 없는 메시지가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가정에게, 우리 공동체에게 지금 필요한 말씀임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다시 한번 정체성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업, 세굴라, 너무 귀해서 아무에게나 보여주지 않는 귀한 보물입니다. 하나님의 자존심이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의 자존심을 세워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대의 우상, 바로 바알이 물질주의고 아세라가 쾌락주의고 아스타롯이 현실주의라면 여러분 물질과 쾌락에 빠져서 현실에 우리가 머물러 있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아닌 그 시대에 역행하면서 바로 물질주의, 쾌락주의, 현실주의로 가는 것이 아니라 되돌려서 성민의 모습으로 세굴라 하나님 백성의 기업의 모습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이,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것이, 우리가 먹어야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며 또 하나님의 약속이며 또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굳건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또 가정 안에서 또 여러분의 하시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값없이 주신 그 절대적인 은혜로 오늘도 감사하고 감격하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너희는 나의 자녀라고 삼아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성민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가증한 것을 구별하여 바로 토해내기를 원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또한 오늘 듣게 하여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다고 말씀하신 주님, 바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의 가정을 택하시고 우리의 공동체를 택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택하신 주님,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의 자존심을 세워드리는 기업, 바로 귀한 보물이 되기를 주님 소원합니다. 감추인 보화같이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실 수 있는 모습, 바로 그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가 그 말씀을 먹으며 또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러한 삶 가운데 굳건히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또 작은 우리 가정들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 한 영혼 영혼을 붙잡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다시 만난 그날을 기대하며 또 우리가 묵묵히 기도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